여러분 안녕하세요. 겟레디윗미는 조금 오랜만에 찍는 것 같은데 오늘은 성수동에 살 것도 있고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쿠션을 가볍게 테스트한다고 한 겹 깔았거든요. 제가 피부가 지금 엄청 뒤집어졌거든요. 그것들을 다 커버를 해줘야 됩니다. 제가 예전부터 겟레디윗미에서 막 그 쿠션 테스트하고 있는 게 있다고 했잖아요. 뭐 광고나 마켓 그런 예정 있는 거 아니고요. 했는데 드디어 나와가지고 이게 시딩을 받아봤어요. 오아드 쿠션. 오아드 쿠션이 드디어 세상 밖에 나왔네요. 그래서 당장 뜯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케이스가 거울이 돼가지고 너무 좋네. 이걸 노리신 건가? 화사하게 표현하고 싶어가지고 1호를 쓰고 있습니다. 되게 뚠뚠하게 발려요. 뚠뚠하게. 저는 쿠션을 볼 때 쿠션이랑 퍼프의 조합을 되게 중요하게 보거든요. 근데 이건 테스트할 때부터 느꼈는데 퍼프랑의 조합이 진짜 미쳤어. 그리고 원래 호수가 이렇게 밝으면 커버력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거는 커버력도 있고 진짜 너무너무 좋아. 제가 립티크 마켓 할 때 진짜 진짜 좋아해 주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오아드 브랜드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것도 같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컨실러인데 되게 특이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브러쉬 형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아, 근데 색깔 진짜 예쁘다. 와, 브러쉬로 나온 거 진짜 천재 아니야? 왜냐면 보통 저희 컨실러 바를 때 브러쉬로 바르잖아요. 아, 진짜 천재 아니야? 와, 미쳤다. 이번 아이디어 진짜 미쳤다. 그리고 브러쉬가 겁나 부드러워. 진짜 엄청 부드러워. 괜찮은데? 지금 너무 판다 같아서. 일단 제가 피부 컨디션이 지금 진짜 거지 같아가지고 이 정도 발리는 것도 진짜 감지덕지. 파우더는 어바웃톤 건데 이게 자꾸 퍼프가 자꾸 찐득찐득해져가지고 저는 브러쉬로 바르고 있어요. 이게 팔자랑 눈 밑에 눈썹. 제가 오늘 뭘 사러 가냐면 이번 주 금요일에 스키장을 갑니다. 정말 막차를 타러 가는데요. 3월 2일이 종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끝나기 직전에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근데 가려고 하는데 모자가 필요할 것 같은 거예요. 좀 추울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비니를 하나 사러 갑니다. 갖고 싶던 비니가 아피쉬 건데 성수에 있더라고요. 성수에서 저녁을 먹을 것 같은데 맛집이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근데 제가 샵을 가면 항상 코 쉐딩을 스틱으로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스틱은 제가 셀프로 하면은 좀 뜨는 것 같은데 어떻게 써야 되는 거예요? 너무 어려워. 아무리 화장이 잘 먹어도 스틱을 쓰면 뭔가 지워지는 느낌이고 그런데 그것도 기술인가?
눈썹은 또 제가 이거 샀어요. 똑같은 걸로. 여기에 정착을 했는데 약간 연필 같은 제형 있잖아요. 연필같이 깎아 쓰는 걸로 한번 이걸 다 쓰고 나서 사볼까 봐요. 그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수채화 같이 그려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샵에 가면 메이크업보다 헤어가 더 혼자 하기 힘든 것 같아요. 메이크업은 조금 공들이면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코딱지만큼이지만 따라는 할 수 있거든요. 근데 헤어는 그냥 뭐 감도 안 잡혀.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감도 안 잡혀요. 눈썹 그려주고 이거는 스키니 브로우 카라라고 되어 있는데 색상이요. 이 색상이라서 저는 항상 컨실러로 하고 브로우 카라를 먼저 하긴 하는데 이거 탈색모 분들이 써도 되겠다. 눈썹이 없는 게 또 괜찮네? <laughs> 이거 탈색모 분들이 써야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렇게 밝은 걸로 한번 해주고 위에 덮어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긴 하거든요. 토프 색깔로 한번 더 얹어주는 거예요. 아, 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 나 미치겠네. 여유롭게 준비한다고 했는데 오늘은 미지근 톤으로 가겠습니다. 에스쁘아의 크림소다. 이걸로 써줄게요. 맞아, 여러분 제가 그저껜가? 씻고 나와가지고 이제 눈썹을 깎았어요. 뜯은 지 얼마 안 된 걸로 깎았다? 근데 갑자기 여기가 엄청 빨갛고 두두두두두 올라오면서 눈이 엄청 붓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완전 알레르기처럼 두두두두두 올라와가지고 쌍꺼풀도 완전 작아지고 진짜 시큼했어요. 왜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애교살은 그냥 이 팔레트에 있는 걸로 그려줄게요. 이걸로. 진짜 애교살의 중요성이다. 그리고 저는 요즘에 어떻게 지내냐면요. 이렇게 유튜브 촬영도 틈틈이 하고 모델 촬영 같은 것도 간간히 하고 웹드라마나 영화나 이런 것도 촬영하면서 오디션도 여러 군데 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어요. 솔직히 이런 나날들이 조금 불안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어쨌든 안정적인 직장이 아니니까 매달 매달 하루하루 불안하기는 한데 20대니까 당연히 불안한 거지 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버티고 있습니다. 술술 풀리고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기회도 오고 그러니까 조금 더 힘내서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서울 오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도전을 해본 거니까 도전을 했을 때 아무런 반응이 없으면 뭔가 저도 힘이 빠질 것 같거든요. 근데 그래도 처음이고 경력도 없었는데 막 여기저기서 귀띔이 오니까 조금 아, 나 이 일을 조금 더 열심히 해봐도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믿고 하고 있어요. 아이라인도 시간이 언제 이렇게 지났지? 나 이럴 시간이 없네 또. 마스카라 이거 추천해요, 여러분. 에뛰드 거. 근데 저는 어느 마스카라를 써도 속눈썹이 잘 내려오는 편은 아니거든요. 컬픽스 마스카라 4 가닥 볼륨. 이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제 겨울 끝났는데 비니를 사러 가는 게 맞을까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확 드네. 내년 겨울에 내가 쓰겠지. 바닥 속눈썹이 되어버렸네? 이거 두 개 섞어서 해줘야겠어. 이거랑 애교살 펜슬로 살짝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트여주는 거예요. 일자로 말고 밑으로. 이렇게 밑으로. 이런 핑크를 올려줄게요. 펄을 좀 해볼까? <laughs> 점점 과해지는 나. 이 펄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인디얼 멀티 팔레트 샵 디어 베이지. 예뻐요. 티 안 나나? 제가 네이밍 블러쉬 엄청 좋아하잖아요. 로일락 말고 오늘은 조금 미적지근? 미지근 톤으로 <laughs> 하면 좋겠다 싶어서 러들리 갖고 왔어요. 이것도 진짜 예쁘거든요. 러들리. 러들리 색깔. 오아드 배치 립 펜슬로. 이거 진짜 안 지워지니까 조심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해주고 바로 뒤에 걸로. 제가 또 어제 발랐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왔어요. 이건 롬앤의 커스터드 모브. 이런 색깔, 이런 색깔. 근데 이게 또 광택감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커스터드 모브입니다. 메이크업 끝! 옷도 입고 헤어까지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머리는 이렇게 물결 펌을 해줬고요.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뭔가 생머리보다는 좀 자연스러운 물결 펌을 해줬고요. 옷은 정말 오랜만에 제가 아우름 할 때 불티나게 팔렸던 <laughs> 오프숄더를 입었습니다. 짠! 그리고 밑에는 청바지 입었어요. 이건 제가 입은 옷들 영상에 자세하게 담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썩 마음에 들진 않아요. 아무튼 성수 가서 카페도 갔다가 비니도 사고 맛있는 밥도 먹고 오겠습니다. 안녕!